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마이크에 문제가 생겨가지고 거진 한 일주일 정도를 어, 유튜브 업로드를 못했는데 그 사이에 뭔 일이 있었는지는 일단은 게임에 들어가면은 여유 있으면 그때 얘기를 하기로 하고, 어쨌든 오늘은 레이드 미궁 지옥에 어, 저번에 뭐를 잡았었냐면은 아라아칸을 잡았었죠. 그래서 오늘은 카르카누스, 집행자 카르카누스를 한번 잡아보려고 합니다. 사실 이거 영상을 제가 저번 주에 찍었었어요. 근데 마이크가 제가 고장난 줄 모르고 세 시간 내내 녹화하다가 나중에 편집하려고 확인해보니까 막 그 지지직거리는 그 잡음 소리, 그게 너무 심하게 들려가지고 결국 그게 그 영상이 폐기 처분이 됐어요. 너무나도 안타깝게. 으... 카르카누스 잡을 때 이렇게 네 명 데리고 갈 거고요. 애들 스펙은 리디카는 이렇고요. 루나는 이렇고요. 어, 안젤 이렇고요. 디엔에이가 이렇습니다. 카르카누스 잡으려고 이렇게 속셋을 낀 건데 문제가 이렇게 세트를 끼니까 애가 물몸이 돼가지고 토벌 십일 단계를 못 버티더라고. 아, 그렇다고 이 장비를 또 바꾸자니 또, 아, 이 한 피스 바꿀 때마다 오만 골드씩 나가니까, 아, 진짜 그지 같은 게임. 스마게가 양심이 있다면 한 달에 한 번씩은 장비 무료 교체하는 그런 날을 만들어줘야 돼. 아유, 진짜 이 골드 때문에 허리가 휜다니까. 자, 그러면은 레이드 미궁 지옥 한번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번 주에 한번 깬 상태고요. 저번에 깬 그 노하우를 살려서 카르카누스의 모가지를 똑딱 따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쪽 보스는 잡았고요. 자, 여기 보스 잡으러 가봅시다.
내 실력을 증명할 때야.
비가 많이 오네요. 바람도 많이 불고. 음. 근데 이게 저희 지역에서만 나타난 현상인지는 모르겠는데 혹시 다른 지역에서도 그 모래 폭풍 같은 그런 게 발생한 지역이 있나요? 저희 지역에서는 모래 폭풍이 일어났거든요. 그때 진짜 제가 그때 일 중이었는데 막
가련한 자들이여. 죽음
바람 소리가 세게 들려가지고 창밖을 봤는데 그때 새가 이렇게 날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 모래폭풍 때문에 새가 날갯짓을 하면 앞으로 가야 되는데 날갯짓을 하는데 자꾸 뒤로 밀려나가지고 저기 뒤로 막 밀려나.
영원히 잠들기를. 나를 보세요.
그게 약간 웃기면서도 불쌍하더라.
내가 다 살겠지?
앞으로 가야 되는데 뒤로 밀려나가지고.
꼼짝 못하게 해주지.
그리고 오늘 내리는 비는 진짜 진짜 조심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용의 뿔에 걸
미세먼지 폭탄 비라던데.
지하노라!
그 빗방울에 미세먼지가 진짜 농축돼 있다고. 다들 혹시 비 맞으셨으면은 머리 여러 번 헹궈가지고 씻어야 될 것 같아요. 마이크 고장나고 나서부터 이제 뭐 영상 올릴 수도 없고 그래가지고 한 일주일 정도 쉬었는데 제가 그 사이에 뭐를 했냐면은 저희 집 근처에 만화 카페가 있거든요.
난 끝까지 싸울 거야.
책방? 카페? 카페식으로 돼가지고 있는데 거기가 진짜 좋은 게 베개도 있고 누울 수 있는 자리도 있어가지고 약간 뒹굴뒹굴거리면서 만화책을 읽을 수 있단 말이죠. 그래가지고 그 장소가 진짜 너무 좋아가지고 예전에는 진짜 많이 갔던데요.
가련한 자들이여. 죽음으로 태어나리.
근데 최근에는 유튜브, 그러니까 최근도 아니지, 유튜브 시작하고 나서부터는
힘을 주소서. 제가 갑니다.
음, 만화 카페를 잘 안 갔었는데 왜냐면은 제가 새로운 취미가 생겼거든요. 예전에는 만화책 읽는 거가 취미였는데 새로운 취미가 생겨가지고 그 취미는 바로 음, 트위치 방송 보기, 인방 보기입니다.
이제 승부를 내야겠지?
왜냐면은 아무래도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다른 분들, 그러니까 스트리머 분들의 방송 같은 거가 너무 궁금해가지고 봤는데 그냥 저는 참고하려고 이렇게 봤었거든요.
용의 황혼이여. 꼼짝 못하게 해주지.
근데 진짜 인방이 너무 재밌는 거야, 인터넷 방송이.
모든 악한 것
이게 늦게 드는 바람이 무섭다고 진짜 뒤늦게 이렇게 인방에 빠져가지고 어, 후회하는 건 아니고요.
구원하소서. 끝내버려.
진짜 하루하루가 너무 재밌고 즐겁게 살고 있습니다. 제가 요즘 잘 챙겨보는, 어, 스트리머 분은, 어, 풍월량님이랑 새봄님. 새봄냥이. <laughs> 그 말투 너무 귀여워. 그리고 소풍님. 이렇게 세 명을 요즘 제일 잘 챙겨보고 있거든요. 근데 제가 마이크 고장나고 책방에 간 이유도 약간 스트리머 영향이 있어.
내 실력을 증명할 때야.
왜냐면은 제가 저번 주인가? 저저번 주인가?
가련한 자들이여, 죽음으로 태어나라.
그때 소풍님의 방송을 봤는데 그때 주말 방송에서 나루토?
복수, 명.
나루토 및 스톰인가? 그거 방송을 하시는 거예요. 게임 플레이 방송을. 근데 그거가 진짜 나루토가 진짜 너무 재밌는 거야.
힘을 주소서.
나루토를 너무 보고 싶어가지고 진짜 퇴근하고 카페 가가지고 만화책 읽고 그렇게 한 일주일을 살았던 것 같아요. 근데 진짜 시간 잘 가고 하, 진짜 오랜만에 만화책 읽으니까 천국이 따로 없더라. 너무 행복했어. 어쨌든 나루토 완결까지 봤고요. 아, 꿀잼이었어 진짜. 근데 만화책보다 저는 그 나루토 게임 그게 약간 연출이라든지 그런 게 더 재밌고 좋았어요.
여신이시여, 악을 물리칠 힘을 주소서.
자, <laughs> 카르카누스의 모가지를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 날 상대할 거지?
과연 몇 회 만에 성공을 할지. 자, 리디카로, 음, 음, 리디카로 공격을 합시다.
이제 승부를 내야겠지?
아, 하필 루나가 디버프 걸렸네. 오, 예. 틀렸고.
이 또한 여신의 안배라 믿습니다.
신수도 바로바로 써줍시다.
어리석. 용의
<coughs>
유지하노라!
아, 근데 리디카가 뭔가 생각보다 딜이 안 나와. 열심히 키웠는데.
여신의 뜻에 따를 뿐.
다시 덤블 한번 쓰고.
난 끝까지 싸울 거야.
아니, 제가 리디카를 약간 토벌 그 골렘 십일 단계 그 오토로 돌리려고 열심히 진짜 키웠거든요.
빛의 가호로 당신을 인도해드리죠. 가련한 자들이여.
근데 리디카 하나로는 토벌 십일 단계 오토가 안 돌아지더라.
죽음으로 향해.
딜러가 하나 더 필요한데 제가 리디카 빼고는 딜러가
자, 다 함께 나아갑시다. 구원하소서.
물 딜러밖에 없어요. 뭐 히세라든지 루나라든지. 그래서 토벌 십일 단계 오토 돌려면은 자연속성이나 불속성
두려워하지 마세요. 음...
영웅이 하나 필요할 것 같은데, 마침 내일 신규 영웅으로 불속성에다가 방어 오십 퍼센트 관통에다가 그리고 회불까지 내일, 어, 업데이트 되자마자, 아, 뭐야, 디버프 다 걸렸네.
이 또한 여신의 안배라 믿습니다. 여신의 뜻에 따를 뿐.
이런 씨. 디버프가 걸려 있으면은 쫄몹을 때려줘야 됩니다.
어쩌세요?
왜냐면은 디버프가 걸려있는 상태에서 보스를 때리면은, 아이, 아, 이거 그, 그만해.
뭐라고
빗나감이 뜨고 빗나감이 뜨면 보스가 발광을 하기 때문에,
나를 보세요.
아, 이거 좀 에반데. 운이 조금 나쁘다.
빛의 가호로 당신을 인도해드리죠.
어, 내가 어디까지 얘기했지? 어쨌든 내일 신규 영웅이 업데이트 되면은 바로 뽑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 걔 누구야? 은발의 중이병 꼬맹이.
검을 뽑을 때가 왔네.
어, 이거 써야 되는데 침묵이네. 이런 쉣. 어쨌든 그 건방진 중이병 꼬맹이가 저가, 제가 없기 때문에, 아, 또 씨, 디버프 장난해?
이 또한 여신의 안배라 믿습니다. 힘을 주소서.
이걸로 없애고. 어우 쉣. 어우.
누가 날 상대할 거지?
그래서 내일 바로 뽑으려고요. 아, 이거 근데 이거 써야 되나? 나 죽을 것 같은데? 은신이어가지고 써야 될 것 같은데.
내 실력을 증명할 때가.
그냥 쓰자. 어, 근데 빗나감 안 떴어. 대박.
은퇴하고 싶어.
운 좋았다.
불쌍한 것. 나한테 맡기세요.
<clears throat> 아니, 나는 남캐를 이름을 잘 못 외우겠어.
덤벼봐. 끝내버려.
기억이 잘 안 나. 그 이번에 신규로 추가된 그 할아버지 걔 이름도 까먹음.
알겠습니다. 자, 다 함께 나아갑시다. 여신이시여.
네, 혹. 아! 딜러 디버프 제발 좀 그만 걸어.
누가 날 상대할 테지?
아, 리디카가 자꾸 디버프 걸려가지고는 행계, 원래 행계 계속 밀어줘야 되는데 그거를 못 해주고 있어.
이 또한 여신의 안개라 믿습니다.
아유, 열받아.
여신이시여. 나랑 믿습니까?
안 돼! 어, 리디카 걸리면 안 돼.
신이 성령의 이름으로 기도하네요.
자, 면역 넣고. 좋았어. 나이스 타이밍. 그 다음에 이 은신 걸렸을 때는 전체 공격을 해가지고 은신을 꼭 풀어주셔야 됩니다.
이단이라면 처단해주겠어. 꼼짝 못하게 해주지. 자, 다 함께 나아갑시다. 가련한 자들이여.
<coughs>
죽음으로 태어나.
아, 내일 소환해서 제발 나왔으면 좋겠다. 진짜 진짜 그 신규 영웅이 회불에다가 성능도 방어관통 오십 퍼센트 그거여가지고 약간 보스 잡을 때나 토벌 깰 때 좋을 것 같거든요.
이 또한 여신의 안개라 믿습니다. 검을 뽑을 때가 왔네.
그래서 좀 탐이 나요.
음? 어리석. 빛의 가호로 당신을 인도해드리죠. 여신의 뜻에 따를 뿐.
좋았어, 저항.
영원히 잠들기를. 나한테 맡기세요.
오늘따라 왜 이렇게 루나 딜이 안 박히는 느낌이지?
덤벼봐.
원래 내 루나는 약했나? <gasps> 음이!
이 또한 여신의 안개라 믿습니다.
지금 밖에 잘 들어보면은 막
모든 악한 것들을 징벌하소서.
바람 부는 소리랑 음, 토독토독토독 그 비 내리는 소리, 그게 되게 크게 들려요.
누가 날 상대할 테지? 내 실력을 증명할 때야. 자, 다 함께 나아갑시다.
녹화가 제대로 될지 모르겠네. 밖에 소리가 너무 크게 들려가지고 잡음이 되게 크게 들리게끔 녹화가 될 것 같은데 좀 걱정이 되기는 한다.
구원하소서. 용의 뿔의 만 지하노라!
어우, 야. 아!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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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이단이라면 처단해주겠어.
여기서부터 잘 해야 되는데.
어서와, 어서.
팽개 밀어주고,
여신의 이름으로! 빛의 가호로 당신을 인도해드리죠.
신수 쓰고. 어! 어! 와! 살았어, 살았어. 와. 안젤리카 뒤지는 줄 알았다.
나랑 했습니까?
좋아, 면역, 나이스.
여신의 뜻에 따를 뿐. 이제 승부를 내야겠지? 이 또한 여신의 안배라 믿습니다.
리디카 써봤는데 뭔가 좋은 것 같으면서도
안 같아.
딜이 조금 아쉽긴 해. 서브, 서브 딜러로 써야 돼, 서브 딜러.
검을 뽑을 때가 왔네.
조금 아쉬워.
하! 죽음으로 채워요. 두려워하지 마세요.
너무 아파요. 하지만 카르카누스 제 점심이죠.
이 또한 여신의 안배라 믿습니다.
뭐야? 첫 try 만에 잡겠는데? 나 그새 성장해버린 걸까나. 아 뭐야, 진짜 첫 트만에 깨버렸네. 제가 저번에 영상 찍을 때는 세 시간 넘게 걸렸었는데 진짜 겨우겨우 깼는데 오늘은 바로 일 트 만에 클리어 해가지고 템은 뭐 별거 안 나왔네. 어쨌든 요거 하나 얻었고 다른 거는 뭐 쓸모가 없으니까. 음. 오! 갑자기 비 엄청 많이 와. 막 후두둑 후두둑 지붕 때리는 소리 나요. 시끄럽다 바깥이. 자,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내일이나 내일 모레 소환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토벌 그 골렘 십일 단계 진짜 진짜 오토 너무 돌리고 싶거든요. 꼭 나와줬으면 좋겠네요. 자, 그러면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이나 내일 모레 봬요. 바이바이.